안녕하세요. 오늘은 김포시 기존주택 등 매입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백삼십 세대를 모집합니다. 기존주택 등 매입임대주택은 도심 내 저소득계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다가구 등 기존주택을 매입하여 시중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저렴하게 임대하는 사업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일이며 이는 입주자격 판단 기준일이 됩니다. 금회 모집은 일 형 백 세대, 이 형 삼십 세대로 일 형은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하, 이 형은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 초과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김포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일 순위와 이 순위 자격을 갖춘 공급신청 자격자로 일 세대 일 주택에 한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의 구성원을 말합니다. 세대 구성원 중에 외국인 배우자와 외국인 직계 존비속, 태아는 세대 구성원에 포함됩니다. 신청 자격 세부 내역으로 일 순위는 생계의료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주거지원 시국가구, 저소득 고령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장애인이며 이 순위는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장애인이 해당됩니다. 소득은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아래표 이하이어야 하며 총 자산가액이 이억 사천이백만 원 이하, 개별 자동차 가액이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이어야 합니다. 소득은 근로소득 플러스 사업소득 플러스 재산소득 플러스 기타 소득이며 자동차 가액은 총자산에 합산되나 개별 기준도 충족하여야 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합 시 입주자 선정 방법으로 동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때는 배점 항목표에 의한 점수를 합산한 점수의 고득점자 순으로 입주자를 선정하며 동일 점수인 경우에는 배점 항목표 제오 항과 제육 항의 가점 합계 점수가 높은 순에 의해 선정됩니다.
제오 항은 현 거주지의 최저 주거기준 미달 여부이며 육 항은 소득 대비 임차료 비율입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이며 재계약 구 회까지 가능하여 입주 자격 유지 시에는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시중 전세 가격의 삼십 퍼센트 수준이며 임대보증금 월 임대료 상호 전환은 임대보증금을 십만 원 단위로 증액하여 월 임대료를 낮출 수 있으며 십만 원 단위로 감액하고 월 임대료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생계, 주거급여 동시수급자는 무보증금 월세제도를 이용할 수 있으며 보증금 완화제도로 보증금을 월 임대료의 십이 개월분만 내고 차액을 월 임대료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이십이 년 팔월 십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이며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지 행정복지센터입니다. 기본 제출 서류는 공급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신청자의 주민등록표 등본과 초본이며 계약 및 입주 문의에 관한 사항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 번이며 인천지역본부 매입임대 콜센터 공삼이 팔구공 육공육공 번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